종교개혁 이야기 두 번째. 수도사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이 아무리 사회 정치적인 상황과 밀접한 상관관계를 가진다 하더라도 그 원초적인 동의는 종교적인 것임을 부인할 수 없다. 바로 비텐베르크의 수도사였던 마르틴 루터의 실존적 신앙적인 고민 속에서 종교개혁의 뇌관이 형성되었다. 종교개혁의 도화선이 되었던 아흔다섯 개 조항도 루터 자신의 오랜 신앙의 고뇌를 신학적인 차원에서 토론하기 위해 비텐베르크 성교회의 정문에 고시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가져올 가공할 만한 폭발력은 그 누구도 예감하지 못했다. 루터는 종교개혁을 어떤 확정된 프로그램을 가지고 계획적으로 진행시킨 것이 아니라 자신도 예기치 못한 전선의 변화에 따라서 투쟁하면서 자신의 종교개혁 사상을 가다듬어 나갔던 것이다. 그의 목표는 인간의 권위나 전통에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성서 위에 기초한 복음적인 교회를 회복하는 것이었다. 수도사의 길. 루터는 천사백팔십삼 년 십일월 십일 만스펠드 공작령인 아이슬레벤에서 한스 루터와 마가레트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다. 그의 부친은 새로 발견된 구리광에서 광부로 일하고자 아이슬레벤으로 오게 되었다. 이곳에서 루터는 그 시대의 관례대로 출생한 날의 성인인 마르틴이라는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루터의 아버지는 아이슬레벤에서 그다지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하고 다음 해 초여름 작은 가족을 이끌고 만스펠트로 이사했다. 그는 이곳에서 일반 갱부로 일했다. 그러던 중 다른 사람과 함께 작은 제련소를 임대하는 데 성공했고 어느 정도의 재산도 모았다. 루터는 시에서 운영하는 학교를 다니다 천사백구십칠 년 마그데부르크의 성당학교에 들어갔다. 천사백구십팔 년 부활절에 그는 그곳을 떠나 아이제나하의 성 게오르그 신부학교에 보냈다. 이곳이 학비가 저렴했기 때문이었다. 천오백일 년 사월 말 루터는 에어푸르트 대학에서 학업을 시작하였다. 자유의과 일곱 과목, 즉 문법, 수사, 변증의 세 과목과 수학, 음악, 지리, 천문의 네 과목을 공부하는 인문학부에 등록하였다. 이 과정을 마친 사람만이 그 다음에 학과인 신학, 의학, 법학을 공부할 수 있었다. 루터는 천오백오 년 인문학사 학위 시험을 통과하였다. 에어푸르트 대학의 학문적인 경향은 세길, 즉 오캄의 유명론적인 인식론의 특징을 띠고 있었다. 이러한 경향에 의하면 실제는 개별적인 것이거나 경험되는 것이며 실제의 틀을 묘사하려고 시도하는 보편 개념들은 정신 내적인, 즉 우리의 사고 속에만 존재하는 실제이다. 루터는 이 당시 성서적 진리와 자연이성을 구분하는 법을 배웠다고 회상하였다. 인문학부를 마친 루터는 아버지의 소원에 따라 법학 공부를 시작하였다. 법학도 시절 루터는 인생의 전환을 가져온 충격적인 경험을 하였다.
천오백오 년 유월 이일 그는 만스펠트에 있는 부모를 방문하고 학교로 돌아오는 길에 스토터른하임에서 커다란 폭우를 만났다. 번개가 그의 옆숲을 때렸다. 그는 죽음의 공포에 휩싸인 채 땅에 납작 엎드려 자신도 모르게 광부들의 수호성인 안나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수도사가 되기로 서원하였다. 그는 자신이 한 서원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한 끝에 에어푸르트의 아우구스티누스 인둔 수도회에 들어갔다. 그는 번개치듯 갑자기 닥칠 죽음과 그 이후의 심판을 온전히 준비하는 길은 수도사가 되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했다. 아버지는 자신의 기대를 저버리고 수도사가 되려는 루터에 강하게 반대하였다. 수도사 루터는 엄격한 금요일적인 수행을 통하여 내면적인 자아성찰을 하였다. 그를 통해 그는 마음의 평화를 경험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적인 시련을 겪게 되었다. 그는 수도사가 되기 이전보다 더욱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공포에 사로잡혔다. 그런 가운데 그는 에어푸르트 성당에서 사제가 되었다. 신부가 된 후 수도원 원장은 정식 신학 공부를 그에게 명했다. 천오백팔 년 가을 루터는 비텐베르크에 있는 아우구스티누스 인둔 수도회로 자리를 옮겨 그곳에서 생활하며 학업을 계속했다. 천오백구 년 삼월 성서학 학위를 받은 후 그는 다시 에어푸르트로 돌아왔다. 천오백십 년 십일월 루터는 수도원 내 다른 동료 한 사람과 함께 수도회 독일 지부 총책임자인 요하네스 폰 스타우피츠의 명을 받고 로마에 파견되었다. 스타우피츠는 규율을 좀 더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수도회를 개혁하고자 하였다. 그러나 로마에서 개최된 수도원 총회에서 루터와 스타우피츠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사 주간 로마에 체류하는 동안 루터는 르네상스의 현란한 예술과 로마 성직자들의 세속화와 타락의 환멸감을 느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순례자의 규칙에 따라 로마에 있는 칠교회를 방문하면서 거기에서 제공하는 은총의 수단을 얻고자 노력하였다. 수도원 탑방에서 발견한 천국의 문. 루터는 자신의 상관이자 고아 신부인 스타우피츠의 부름을 받고 천오백십일 년 비텐베르크로 갔다. 그는 그곳 수도원의 담당 설교자로 일하면서 공부하여 박사학위를 획득한 후 신학부 교수가 되었다. 스타우피츠는 수도원 업무 때문에 자신이 감당할 수 없었던 성서학 교수직을 루터에게 넘겨주었다. 이것은 초기 루터의 생애의 결정적인 전기를 마련해 주었다. 이때부터 행한 집중적인 성서주해를 통해 루터는 스콜라 신학의 껍질을 하나씩 벗겨낼 수 있었다. 그는 천오백십삼 년 팔월부터 천오백십오 년 칠월까지 시편을 강의했다. 주해를 위해 시편을 선택한 것은 우연이 아니다. 그는 수도사로서 매일 시편을 노래했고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것이 많이 있었다. 대표적인 예로 시편 삼십일 일에 주의 의로 나를 건지소서라는 구절이 그를 괴롭혔다.
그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그를 구하며 자유케 하는지 의문을 품었다. 일 차 시편 강의에 이어 천오백십오 년 십일월부터 천오백십육 년 구월까지 한 로마서 강의에서 비로소 그의 오랜 실존적인 고민과 신앙의 시련을 해결하는 종교개혁적인 돌파구가 열렸다고 볼 수 있다. 종교개혁적 원리의 인식과 관련하여 루터는 천오백삼십이 년 탁상담화에서 다음과 같이 회고하였다. 의로운 그리고 하나님의 의라는 말들이 번개처럼 내 양심을 찔렀다. 그 말들을 들을 때 나는 무기력해졌다. 하나님이 의롭다면 그는 벌을 내리실 것이 틀림없다. 한 번은 내가 이 탑 속에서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는 말씀과 하나님의 의에 대하여 깊이 묵상했을 때 곧 이런 생각이 들었다. 만일 우리가 의로운 자로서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의가 믿는 사람을 구원으로 이끈다면 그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가 된다는 것이다. 이 일을 통해 내 영혼은 다시 기운을 얻었다. 하나님의 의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에 그 본질이 있기 때문이다. 이제 이러한 말들은 내게 가장 사랑스러운 말이 되었다. 이 탑에서 성령이 성서를 내게 드러내 보이셨다. 그 전까지 루터는 하나님의 의가 심판하고 벌하시는 것이라 이해했으나 이제는 그 의를 믿는 자를 의롭다고 여기는 하나님의 자비로 이해하게 되었다. 이러한 인식의 변화를 루터는 자신이 죽기 일 년 전인 천오백사십오 년 비텐베르크에서 출판된 자신의 전집 오페라 라티너 서문에서 한 번 더 상세하게 기술하였다. 수도사로서 나는 흠 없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 느꼈다. 내 양심은 불안했으며 나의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없었다. 나는 죄인을 벌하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을 더 이상 사랑할 수 없었다. 아니, 나는 그를 미워했다. 원죄를 통해 영원히 저주받은 죄인들에게 십계명이라는 율법으로 다시 억압하는 하나님을 나는 용납할 수 없었다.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 고통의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으며 우리에게 역시 그의 의와 분노로 위협하고 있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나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으며 진리를 향해 목말랐다. 그럴수록 나는 바울이 말한 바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나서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말씀의 의미와 연관성을 깨닫기 위해 낮이나 밤이나 몸부림쳤다. 불현듯 나는 하나님의 의에 대한 새로운 생각에 도달하게 되었다. 의인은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으로 산다고 이해하기 시작했던 것이다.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것은 나의 능동적인 의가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일을 통해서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게 하시는 것이 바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의미임을 인식했던 것이다. 바로 여기서 나는 다시 태어났다. 천국으로 향하는 문이 열리고 내가 거기로 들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